안녕하세요. 전업주부 그래서 젊다입니다. 저희 집 이른 주말 오전입니다. 오늘은 살림살이 이야기 쏙 빼고 오 년간 비우고 정리하면서 알게 된 것들, 깨우친 것들을 연말 정리하듯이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같은 자리에
인터넷만 켜도 자극적인 내용들이 난무하죠? 너무 많은 정보와 유혹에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조금은 가벼워질까 도움이 될까 보듬을 수 있는 이야기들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나간 기억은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가 첫째가 다섯 살 때였는데 곧 열한 살이 됩니다. 처음 미니멀 라이프 이야기를 시작으로 지금까지도 여전히 소신 있게 단순하게 사는 이야기를 해오고 있어요. 살림은 단순하게 하면서 육아나 다른 일들을 복잡하게 하고 있다면 모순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항상 일정한 모습으로 모든 생활에서 힘을 빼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물건의 칠십 퍼센트 이상 비우기에 돌입했을 때도 크게 생활이나 마음이 평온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어요. 육아하는 사람이 물건 조금 비웠다고 나 편하다 하는 경우가 없다는 것을 몸소 느낀 순간이었죠. 이십 평대 전세 아파트 제일 작은 방 하나에 잡동사니 장난감을 모두 비우고 일단 남편을 먼저 살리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경제 주체이니까요. 작은 방 하나를 서재방으로 만들었다는 것은 남편에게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집중하도록 여건을 만들어준 것이기도 하지만 장난감 방이 없어진 만큼 아이에게도 창의적인 활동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주었던 거예요. 자발적으로 가정보육을 했던 이유가 아이가 엉덩이를 붙이고 무엇을 하는 시간이 꽤 길다는 것을 알아챘기 때문입니다. 어린이집에 가면 단체 활동을 하느라 집중할 시간이 없잖아요. 가정보육이냐 어린이집이냐 장단점을 비교할 일은 없어요. 그냥 우리의 상황이 맞는 선택이니 누군가에게 물어볼 일은 아니에요. 셀 수 없었던 이십 대 과거 물건들부터 작별을 하고 취미 물건들, 한때 좋아했던 각 잡힌 패션들, 유행 아이템들, 충동 구매 사치품, 경품, 사은품, 얻은 물건들 중 쓰지 않고 자리만 메우고 있던 물건들을 순차적으로 비우고 아이도 유치원에 가게 되니 처음으로 정신이 맑아지더라고요.
아이가 원해가고 없는 오전, 그 순간이 가장 무엇을 시작하기 좋은 시점이라고 생각해요. 결혼 전 미련을 둔 것들과 신혼생활의 정신없음이 싹 씻겨 내려가는 순간이었습니다. 눈에서 사라진 물건만큼이나 근심 걱정이 사라지는 마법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침에 눈을 뜨는 것이 즐겁고 더 알뜰하게 살 수 있을 것만 같고요. 막혀 있거나 거슬리던 것들이 사라지니 삶과 생각이 좋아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좋은 일이 많을 때보다 불편한 일이 사라질 때 더 행복하다고 느낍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신혼 삼, 사 년 시절이 힘들고 돈은 없었지만 가장 아기자기하고 예쁜 삶이었다고 추억해요. 항상 가족들의 마음속엔 모두가 하나같이 둘째가 태어났으면 했었어요. 말은 안 하셔도 내심 기대하던 양가 부모님, 늘 동생이 갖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던 첫째, 그리고 저희 부부 모두가요. 첫째와 시간을 알차게 잘 보냈고 저희 건강이 어느 정도 돌아왔다고 생각이 드니 무서웠던 출산의 아픈 기억도 다 극복할 수 있겠더라고요. 둘째를 얻게 된 것도 비움이 가져다 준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비움 자체가 삶을 변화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것들 중 포기하고 사는 만큼 필요한 것을 얻는다고 생각해요. 무엇을 간절히 바랄 때는 내가 가진 것 하나쯤은 포기할 줄도 알아야 해요. 모든 것을 갖추고 살 수는 절대 없으니까요. 인생은 늘 선택의 연속이었고 앞으로도 쭉 그럴 텐데 그 선택이 욕망과 욕구만을 보고 앞질러 가지 말자고 마음속으로 늘 외칩니다. 그 소신이 긍정적인 생각으로 이어진다면 좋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어찌 살아야 잘 사는 것인지도 몰랐던 시절, 전세 사기도 당해봤고 그로 인해 시댁 생활도 해봤고 친정 생활도 해봤으니 작은 전셋집만 있어도 안정적이다 생각되었거든요. 가족 간의 불화만 없으면 어디에 살아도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당장은 분양 같은 것도 욕심내지 않았었는데요. 당시만 해도 모델하우스에 줄을 서서 접수를 해야 했는데 가정 보육 중이었기 때문에 반나절 이상 대기를 할 상황도 아니었어요.
둘째 임신을 하고 몇 달이 지나지 않은 때 청약 신청이 온라인으로 바뀌고 신혼부부 특공도 칠 년으로 늘어났어요. 지금이 아니면 청약 신청을 영영 안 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꼭 직접 접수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일 주택 이상 대출도 안 되도록 법이 바뀌어서 부동산 투기도 많이 줄었을 때였어요. 주변에서 아파트를 사고 나면 이, 삼억의 빚을 떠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 치솟은 평당가 때문에 청약에 당첨되고서도 당첨 취소자가 정말 많았던 시기였습니다. 비우는 것만큼 사지 않는 스키도 많이 늘렸습니다. 삼 인 가족 보험연금 넣고 나면 밥만 먹고 사는 수준이었어요. 앞으로 어마어마한 대출금을 갚을 생각을 하면 너무 막막했지만 당장의 생활부터 챙겨야 했습니다. 남편이 알바까지 해야만 했었어요. 장난감 방이 남편의 서재방으로 바뀐 몇 년 후 급여도 점차 상승하면서 숨 쉴 여유가 조금씩 생겨났어요. 나 혼자가 아닌 함께 노력한 세월이라고 봅니다. 제가 삶에 찌들어 불평불만 가득한 채로 주변 엄마들과 비교를 하고 닥친 현실에 걱정과 불안을 안고 살았다면 아무리 좋은 일이 생기고 가족들이 잘해줘도 만족하지 못했을 거예요. 남편이 더 노력하고 잘해주어도 감사한지 몰랐을 거고요. 내가 변화해야지 어느 누가 도와준다고 내 삶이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또 한 번 알았습니다. 적은 월급에 맞춰 생활 형태나 패턴이나 구매 습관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남들이 추천하는 방법이 아닌 온전히 우리 가족의 속도와 라이프 패턴에 맞추어서요. 그간 고생한 것을 보상하듯 내 집으로 이사 후에는 내 스스로가 머물고 싶은 주방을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꼭 미니멀 라이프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무언가 포기하는 만큼 다른 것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고 생각해요. 이번이 안 된다면 다음에 될 수도 있고요. 한 가지에 너무 집착하지 않는 것이 다음 다음 기회를 찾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자신만의 자원이 있잖아요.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It's not the way you hold me in.
남들보다 조금 느리더라도 인생 전체가 늦어지는 것은 아니니까 조바심이 날 때는 멀리 바라봅니다. 그리고 행여나 남에게는 다 있는데 나한테만 없는 것 같아 속상함이 느껴질 때는 항목이 다를 뿐이지 남들도 다 똑같다라고 생각하면 삶이 편안한 것 같아요. 정말 마음먹기에 달렸습니다. 마음을 느긋하게 먹는 것이 가장 어렵기 때문에 단련하고 또 단련하면서 사는 것 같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일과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아갑니다. 건강회복, 둘째 임신, 내 집 마련, 직장의 안정을 찾아주었던 수단은 비움이었지만 물건보다 생각을 걷어내는 습관이 더 중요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오래되면 당연하다 생각되고 감사한 마음이 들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또 언제 구멍난 불안한 삶이 찾아올지 모르니 생각이든 물건이든 버릴 것은 버리고 차분히 스스로에게 집중해 봅니다. 이 차, 삼 차 시험이 마무리되고 후련하네요. 올해는 이것으로 한 해를 정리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결과가 좋지 않을지라도 우리 가정에 맞는 적당한 대안이 또 새롭게 찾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정신이 복잡해지면 여전히 명상을 하고 비움을 합니다. 나아가지 않고 잠시 기다리기도 하고 오래도록 시간을 흘려보내기도 합니다. 이웃님들도 여유롭게 생각을 정리하는 한 해 되세요. 올 한 해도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